그 말 한마디 왜 그리도 어렵던가요? 미안해, 고마워 한마디가 왜 이토록 무거울까요? 한 제자가 물었습니다. 부처님, 왜 어떤 말은 목까지 차올라도 나오지 않을까요? 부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진심은 말보다 무겁기 때문이지요. 마음 깊은 곳에서 올라오는 말은 쉽게 꺼내면 상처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주 침묵합니다. 상처 주지 않기 위해, 혹은 상처받지 않기 위해. 하지만 말이 멈춘 자리에 외로움이 자라고 그 외로움은 마음의 병이 되기도 합니다. 그 말은 나를 향한 칼이 됩니다. 진심은 아프지 않게 꺼낼 수 있는 용기이기도 하지요. 요즘 목에 걸려있는 그 말, 당신은 어떤 말을 꺼내고 싶으신가요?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 진심 누군가는 꼭 들어줄 겁니다. 구독하고 진심 나누어요.